안녕하세요. 메이킹미니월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아주매님 출처, 아, 저는 원래 아주매, 아주매님이 어, 출처가 있다는데 그걸 못 듣고 아주매님 동영상을 보고 만드는데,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표고버섯 토핑을 만들 거예요. 이 표고버섯 토핑이 되게 위험, 위험, 만들기 위험해, 위험해요. 라이터를 사용하는 거여가지고 했는데요. 망했네요. 저는, 저는 이상하게 만들었어요. 네, 아무튼 오늘은 표고버섯 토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준비물은 홍수 색깔 염색한 천점, 단면도, 어, 산적꼬치나 이쑤시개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라이터를, 네, 라이터, 라이터 준비해 주시고 이게 끝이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나, 여기 있다. 네, 이거를 소량, 아, 어떤 크기에 알맞게 떼어주시고 동그랗게 해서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 아, 초점이 어딨지? 되게 쬐깐해가지고 사라졌네요. 네, 그냥 여기 또 뜯을게요. 네, 할 만큼 또 뜯어주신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고 단면도 준비해주신 거 있죠? 확대를 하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된 게 있잖아요. 너무 크, 너무 많이 했나봐요. 아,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자르시고 십자가로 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어이구, 이런 모양이 나와요. 네, 이런 모양을 산적꼬치에다가 꽂아줘, 꽂아주세요. 뒷면에다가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라이터를 켜주는데 이거는 친구들이나, 아니, 친구들이나 어머니, 부모님과 아저씨.
이렇게 하면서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장난기 올라가지고 너무 새까맣게 했어요. 되게 망했어요. 이거 버려야 돼요. 망했어요. 이거 너무 새까맣게 했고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네, 한 번에 많이 할게요. 여러 개 해주신 다음에 눌러주시고 또 칼로 십자가로 다 해주시고 뒤집어졌어. 네, 다 하고 왔고요. 산, 아무거나 음, 고추 너무 많이 됐어. 되게 긴장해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원래 그 색깔이 아닌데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좀 벌어지는 게 이쁘고, 이쁘거든요. 네, 이렇게 다 완성됐는데요. 이거 뒷부분이고 앞부분 등등 이렇게 완성했는데 제가 토핑함에다가 잘 보관하고 있을 거고요. 근데 이런, 이런 거는 스파게티, 크림 스파게티나 해물 스파게티 할 때 쓸지는 모르겠지만 쓸 것 같아요. 크림 스파게티. 어, 다 떨어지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의외로 되게 예쁜 것 같고 되게 만족스럽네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